밥솥에서 약밥을 만들었습니다. <coughs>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우리 신랑이 지금 옆에서 자꾸 잡음을 냈네요. 아, 약밥 잘 됐습니다. 이제 약밥을 굳혀야죠. 이렇게. 자, 중간에다 참기름을 바르고 위에도 이제 참기름을 바르고 이제 식으면은 자르면 됩니다. 찹쌀 하루 불리고 집에 있는 견과류 그리고 대추 그리고 몽고간장, 설탕 약간 많이 달지 않게끔 이렇게 했네요. 집에 있는 콩, 냉동실에 있는 거 다 넣었습니다. 마지막에 참기름을 위에다가 발라줬습니다. 약밥 완성.